행복을 나르는 우리 친구 서울 메트로. 항상 우리 곁에 함께해요. 서울 메트로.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서동탄, 서동탄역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Seodongtan. Seodongtan, the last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前方到站是本次列车的终点站，소동탄， 소동탄站。
まもなく終点、ソドンタン、ソドンタン駅です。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서동탄, 서동탄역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Seodongtan. Seodongtan, the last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Thank you.